진짜 웃겼다니까. <laughs>
아, 오빠 나 요즘 살찐 거 같지?
조금.
조금. 뚱뚱한 여자랑 다녀서 되게 힘들겠다. 우리 헤어져.
어?
오빠 나 요즘 살찐 거 같지?
아, 아니야. 옛날이랑 완전 똑같아.
그럼 옛날에도 뚱뚱했단 얘기잖아. 우리 그만 만나자. 오빠 나 요즘 살찐 거 같지?
그, 글쎄, 난 잘 모르겠는데.
잘 모르겠어. 오빠 왜 이렇게 나한테 관심이 하나도 없어? 우리 그만하자.
아, 미숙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?
출출해서 그래. 출출할 때 미숙이는 미숙이가 아니야.
점심 때는 어때, 그지?
그럼.
이렇게 예쁜 돼지가 어딨어, 그지? 맛있다. <laughs> 오빠도 먹어.
맛있어?
아, 오빠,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? 있을 텐데.
과장님, 말씀하신 하반기 분석 자료입니다.
이 분석이 말이야. 이 분석이 분석적이지가 않아.
네, 수정하겠습니다.
레이아웃이 이 좀 이렇게 싸한 느낌 있잖아. 이 느낌적인 느낌. 아니 좋은데 이 칼라가 아, 진짜 칼라가 이상해. 그 C A L A R 몰라? 어? 뭔가 이렇게 어두우면서 좀 이렇게 화사한 느낌. 처음 게 처음 게 나은 것 같아. 이거 두 개 섞어. 어떻게 쓰는지 할 수 있지? 괜찮아. 이거 내가 오늘 밤새서 하면은 어 못하니까 내일도 밤새면 되지 뭐. 아 뭐래도 난 밤샐 수 있어. 난 가정도 없는데 뭐.
저한테 왜 그러시는데요?
출출해서 그래. 출출할 때 하과장님은 하과장님이 아니야.
이거 미숙 씨가 한 거 맞아 이거? 어떻게 이런 걸 할 수가 있어 이거? 아 내가 막 숨이 막 막 멎으려 그러네. 와. <laughs> 야, 이거 막 와 완벽해.
뭐야?